<laughs> 내가 냉기 주문을 실현할 때마다 이의를 얻습니다 정령 야 근데 진짜 감개무량하다 옛날 옛적에는 하스 도오리지날때타코 4호 바닐라 카드인 서리바람 서인을 보면서 이 서리바람 서린이랑 카드 하스스톤 망할 때까지 쓰지 않을까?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정령이랑 냉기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2위를 얻습니다까지 얹어줬어 근데 그게 구려 보여 진 어질어질하네 다음 카드 코볼트 작업반자 전화 생명력 2를 부여하는 방어조 1코 이런 거는 도적 쓰라고 주는 거죠 연계하라고 그러니까 약간 옛날에 자악무도 악당 같은 느낌인 거죠 근데 악당은 1만화로 졸개를 내던데 얘는 1만화로 하수인 생명력 2부여 심지어 내 필드에 하수인이 안 깔려있으면 상대 써야 돼. 이런 거는 그냥 중립카드가 중립카드 했다. 그러니까 밸런스 맞춘 자악무도 악당인 거야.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옛날 예전에 감염된 타오렌 보고 밸런스 맞춘 위액이다 라는 말을 했었잖아. 근데 밸런스 맞추면 안 써요. 사기카드를 원해. 하스손 유저들은. 자악무도 악당급이 아니면 안 써. 그러니까 밸런스 맞춘 자악무도 악당? 가치가 없다는 뜻이에요. 사제. 모든 캐릭터의 생명력을 3회복시킵니다. 그래도 피해를 받은 캐릭터가 있다면 카드를 뽑습니다. 야, 이거 미쳤는데? 이거 자이렐라랑 같이 쓰라는 거죠. 각 영웅의 체력을 5호 회복시켜주는 구원의 기도도 썼는데 드로우까지 붙어있는 나루의 선물 안쓸 이유가 있나요? 구원의 기도를 그냥 순식간에 폐물로 만들어버렸죠? 근데 컨사지를 쓸진 모르겠어. 솔직히 원턴킬 덱이 너무 많아. 하스스톤이지. 원턴킬 덱을 막을 수 있는 획기적인 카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영롱한 청동석. 아군 하수인이 치유된 후에 그 하수인에게 공격력 1을 부여합니다. 이런 새끼는 원턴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톰 타이크 보급기지. 내턴이 끝날 때내 하수인들에게 생명력을 2 부여합니다. 세턴또가 지속됩니다. 이런 새끼도 원턴키를 막을 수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못 막아요. 마지막 사제 카드도 안네요 생명력 2를 부여하고 공격력을 생명력과 같은 수치로 맞춥니다 아니 네열이 돌아왔는데? 내열을 돌려준 건좀 좋은데요? 아니 이거는 천정 내열이라는덱타입을 다시 만들 수 있어. 언젠가는 빙하 적용 하수인이 파리 하수인을 발견하고 그 하수인을 빙결 상대로 만듭니다. 왜? 왜 빙결 상대로 만들어야 돼? 왜? 아 근데 좀 좋긴 하다. 충전된 물음. 발견하고 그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근데 보세요. 발견합니다. 그 하수인을 소환하고. 텍스트가 달라. 이 발견이라는 텍스트는 발견합니다로 끝이 딱 나잖아요? 그럼 내 손으로 가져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 손으로 가져오고 그 카피된 하수인을 소환까지 해주는 거야. 이거 하위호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처음 읽었을 때는. 이건 하위호환이 아니에요. 괜찮네. 6코에 써서 8코 하수인을 가져오는 거는 다 다음 턴 내지는 동전 쓰고 다음 턴을 낼수 있죠. 근데, 빙결덱을 약간 컨트롤로 쓰라고 하네. 원턴 킬을몇 개를 만들어 놓고서 컨트롤을 하길 원하는 거야. 컨트롤 못 해. 이건 냉기술사 억울해. 냉기술사가 구린 게 아니라 탱 컨트롤을 못 하는 메타예요, 지금은. 다른 냉기 주술사 카드 좀 볼까요? 바람 냉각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크게 뭔데 씹더가. 하수인을 빙결 상태로 만들고 카드를 뽑습니다. 야, 이건 좋다. 이건, 이건 좋네요. 다음 카드 한번 볼까? 눈사태 수호자. 모든 다른 하수인을 빙결로 만들고, 빙결이 된 하수인 하나당 1리를 얻습니다. 얼회인데큰 하수인을 하나 공짜로 얹어주는 얼회 아니, 진짜 컨트롤덱 하라고 밀어주던데 원턴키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컨트롤덱. 일루시아 너프전 컨트롤사제. 왜? 일루시아의 존재 때문에. 일루시아 같은 거 줬겠죠? 이거 안 줬으면 말이 안 돼요. 이거 뒤카드 보겠습니다. 아직, 아직, 아직 남았어요. 네턴이 끝날 때 적을 빙결상태로 만드는 3사 정령을 소환합니다 3턴 동안 지속됩니다 이거 못 막습니다 바람 냉각 바람 냉각이 직접 카드로도 나왔네요 단순 토큰이 아니야 따로 카드가 있어 근데 이것도 원턴킬은 못 막아요 적이 빙결상태가 된 후에 그 적에게 피해를 삼줍니다 이것도 원턴킬 덱못 막아요 부르칸도 원턴킬덱 못 막아요 눈싸움도 원턴킬덱 못 막아요 홈남자글라시어도 원턴킬덱 못 막아요 어쩌라는 거야 원턴킬덱이 지금 메타에 10개 이상이 있는데 어떻게 컨트롤덱을 하라는 거야 도대체 내년 4월엔 할수 있겠다 원턴킬 다 야생가면 그럼 가능해 동상 피해를 3줍니다 상대방이 시전하는 다음 주문의 비용이 2 증가합니다 이걸로 원턴킬 막으라는 건가? 주문 비용을 증가시켜서 이걸로 원턴킬 막으라는 건가? 지금 장난가나요 저랑? 막을 수 있는 카드를 줘서 더 빡쳐 얘네들이 알아 원턴킬 막는 메커니즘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주문을 못 쓰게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열받으라고 정말 막을 수 있을 정도로 좋게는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아닌가요 이거? 개킹 받는데? 이걸로는 원턴킬 못 막아 하수인에게 2일과 천보를 부여합니다 이번 턴에만 생명력 흡수를 얻습니다 이거 좀 아쉽네요 성서기사는 하수인에게 버프 줄 수단도 많고요 천보 줄 수단도 많아요 생명력을 흡수할 수 있는 수단도 많아요 근데 그세 가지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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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를 쓰고 있는데 한 장으로 압축했어 근데 압축을 해서 좋아졌냐? 그건 아니야 그냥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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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한 장으로 줄이는 거 의미가 별로 없어 돌할로 구원자 주문이 3 이하인 주문을 뽑습니다 이번 턴에 그 주문의 비용이 0이 됩니다 와 이건 카드다 이게 성서기사에 맞는 카드네 앞에 봤던 다리사수 성서기사에 맞는 카드 아니었어 이거는 성서기사에 맞는 카드야 근데 이 카드 쓰면 한 가지 함정이 있어 비밀 성서가 아니라 순수한 성서를 해야 돼 물론 지금도 그냥 성서를 하긴 하는데 그리고 이거 제 생각에 메커니즘상 코스트가 줄어든 성서도 3코 이하로 처리해 줄것 같은데 왜냐면 코스트가 줄어든 성서가 뭐 폴켈트 같은 걸로 섞었을 때 아래에 위치한다든지 그런 메커니즘이 있잖아요 코스트가 줄어든 성서도 뽑을걸요? 희망의 성서 3코 이하면 바로 쓸수 있을걸? 괜찮은데? 이거 좀 의미 있는 카드다. 이건 의미 있어요. 앞에 봤던 다리사수 의미 없어요. 얘는 의미 있어. 싼 카드도 더 나왔네요. 이중요원. 내 손에 다른 직업의 카드가 있으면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아니, 이런 거는 자갈발 롤도 그렇고 복사할 수 있는 걸 많이 줘야지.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낸 직업의 다섯 장을 다시 사용합니다. 아니, 복사할 수 있는 걸 많이 줘야지. 세라틴을 어떻게 쓰냐고. 아니, 훔치기 카드를 많이 안 주고 훔치기 세트만 세개 주면 어떡해? 내년에 핵심세트 기대하라는 건가요? 아니 자갈발 롤 이중요원 밀수품 더미 훔치기를 많이 하면 좋은 카드를 준 다음에 훔치기 요소는 안 드리겠습니다 옛날 훔치기 카드 돌아오면 좋을지도 내년 핵심세트 한번 기다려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지금 주술사도 원턴킬 때문에 컨트롤덱 못 하시겠죠 계속 못 하세요 내년 4월에 원턴킬 야생 보내드릴게요 그때 하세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조술사가 근데 도적도 똑같애 여러분들한테 훔치기를 많이 하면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훔치기 카드는 안 드릴게요 내년 4월에 핵심 세트에서 훔치기 카드가 만약 돌아온다면? 약간 이런 느낌 내 덱에서 비용이 7, 8, 90인 주문을 복사해여내 손으로 아니! 빅법사의 마지막 피스를 마지막에 공개한다? 복사인데? 드로우가 아니라? 아니 진짜 빅법사 가능하겠는데? 아니 복사야 이거 덱을 34장으로 늘려주는 거야 근데 컨트롤 덱이야 목조르기 도적 어떻게 막을건데 이걸로 컨트롤 흑마 어떻게 막냐고 그래서 이번 학장패에서 컨트롤을 엄청나게 밀어준 다음에 약간 열받게 하는거야 컨트롤 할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님들이 컨트롤 하면 그래서 쾌흑이랑 쾌악사랑 목조르기 도적 이길 수 있으신가요? 약간 이렇게 약간 놀리는 느낌? 아니 컨트롤 너무 많이 밀어주는데? 이러면 문제가 뭔지 알아요? 다음 확장팩에 원턴킬이 야생가면 진짜 노잼 컨트롤 시대가 와요. 내년 4월에. 난 그게 무서운 거야. 이번 확장팩에 쓸수 있는 카드인지는 모르겠어. 지금 원턴킬이 너무 많아서 컨덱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언젠가는 컨트롤의 시대가 온다고. 나는 이런 카드 내는 거 약간 잘 이해를 하지 못하겠어. 지금 원턴킬 먼저 막아. 지금 사람들이 컨트롤 덱을 안 굴리는 거는 센 컨트롤 카드가 없어서가 아니야. 신비한 총명함이 없어서가 아니라고. 원턴킬이 그래서 컨트롤을 못 하는 거지. 이런 덱들은 이번 확장팩에 쓸수 있을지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다음 확장팩엔 쓴다니까 원턴킬 야생 가면. 아, 좀 많이 위험한 내 카드 내는 게. 일단 새로 나온 카드들을 봤고요. 아 근데 축복 카드 같은 카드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 정리하면서 느끼는 건데. 네열이 옛날부터 원턴킬을 진짜 잘 잡았어요. 그냥 일단 체력 높여놓고 내열 찾을 때까지 체력 높은 상태로 놔두다가 언젠가 내열 나오면 킬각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천정 내열이 부활된 거는 원턴 킬을 막을 수 있는 수단이긴 해. 지금 공개된 카드 중에 원턴 킬 막을 만한 지금 현재 메타를 파해할 만한 카드는 축복. 근데 그그 그 열쇠를 사제한테 쥐어줬네 이번 지금 확장팩이 사제가 워낙 꿀이다 보니까 사제한테 약간 열쇠를 쥐어진 느낌. 오케이.